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새날을 허락하여 주시고 하루의 시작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시작하게 하시니 너무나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 시간 겸손하게 하나님의 은혜를 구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우리 모두에게 주의 말씀으로 함께하여 주시고 또 우리에게 필요한 은혜들을 하나님께서 공급하여 주시사 오늘 하루도 우리가 아버지 품 안에서 하루를 보낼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함께 찬송가 588장 함께 찬송하도록 하시겠습니다. 찬송가 588장입니다. 공중 나는 새를 보라, 농사하지 않으며 곡식 모아 곡간 안에 들인 것이 없어도 세상 주관하는 주님 새를 먹여주시니 너희 먹을 것을 위해 근심할 것 무엇냐. 들의 백합화를 보라, 길쌈 수고 안 해도 솔로몬의 입은 옷도 이 꽃만 못하였네. 하궁 속에 던질 풀도 귀 입히시거든 사랑하는 자녀들을 입히시지 않으랴. 너희들은 세상에서 무엇 먹고 마시며 무슨 옷을 입고 살까 염려하지 말아라. 이는 이방 사람들이 간구하는 것이요 너희 하늘 아버지는 너희 쓸 것 아신다.
너는 먼저 주의 나라 그의 의를 구하면 하나님이 이루는 것을 너희에게 주시리. 내일 일을 위하여서 아무 염려 말지니 내일 염려하지 말라. 오늘 고생 족하다. 우리 함께 하나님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하나님 말씀은 마가복음 4장 21절에서 34절 말씀입니다. 마가복음 4장 21절에서 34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또 그들에게 이르시되 사람이 등불을 가져오는 것은 말 아래에나 평상 아래에 두려 함이냐 등경 위에 두려 함이 아니냐. 드러내려 하지 않고는 숨긴 것이 없고 나타내려 하지 않고는 감추인 것이 없느니라. 들을 귀 있는 자들은 들으라. 또 이르시되 너희가 무엇을 듣는가 스스로 삼가라. 너희의 헤아리는 그 헤아림으로 너희가 헤아림을 받을 것이며 더 받으리니 있는 자는 받을 것이요 없는 자는 그 있는 것까지도 빼앗기리라. 또 이르시되 하나님의 나라는 사람이 씨를 땅에 뿌림과 같으니 그가 밤낮 자고 깨고 하는 중에 씨가 나서 자라되 어떻게 그리 되는지를 알지 못하느니라. 땅이 스스로 열매를 맺되 처음에는 싹이요 다음에는 이삭이요 그 다음에는 이삭이 충실한 곡식이라. 열매가 익으면 곧 낫을 대나니 이는 추수할 때가 이르렀음이라. 또 이르시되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를 어떻게 비교하며 또 무슨 비유로 나타낼까? 겨자씨 한 알과 같으니 땅에 심길 때에는 땅 위의 모든 씨보다 작을 것이로되 심긴 후에는 자라서 모든 풀보다 커지며 큰 가지를 내나니 공중의 새들이 그 그늘에 깃들일 만큼 되느니라. 예수께서 이러한 많은 비유로 그들이 알아들을 수 있는 대로 말씀을 가르치시되 비유가 아니면 말씀하지 아니하시고 다만 혼자 계실 때에 그 제자들에게 모든 것을 해석하시더라. 아멘.
오늘 말씀은 다소 난해한 비유로 시작합니다. 등불 비유의 의미를 정확히 알기 위해서는 12절에서 주님께서 하신 말씀을 봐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등불 비유를 하신 이유는 12절에서 하신 말씀에 대한 듣는 이들의 불필요한 오해를 불식하기 위해서인 것 같습니다. 예수님께서 비유로 하신 이유는 이를 정확히 듣고 이해하는 사람만이 주님의 뜻을 정확히 파악하고 주님께서 원하시는 삶을 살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와 동시에 오늘 주님께서 하신 드러내려 하지 않고는 숨긴 것이 없고 나타내려 하지 않고는 감추인 것이 없다. 이 말씀은 뒤이어서 나오는 천국 비유, 즉 하나님 나라에 대한 비밀을 이제는 보이시겠다는 뜻입니다. 그동안 숨겨져 있던 하나님 나라, 감추어져 있던 하나님 나라를 보여주겠다는 예수님의 의도가 있는 것이죠. 주님께서 본격적으로 천국 비유를 말씀하시기 전에 우리를 향하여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귀 있는 자들은 들으라. 너희가 무엇을 듣는가 스스로 삼가라. 귀 있는 자들은 들으라. 여러분은 귀가 있으십니까? 참 어리석은 질문이죠. 오늘 함께 말씀을 듣고 나누는 모두는 귀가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주님께서 말씀하신 귀는 몸의 기관인 귀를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영적인 들음과 거기서 시작된 영적인 깨달음을 말씀합니다. 다시 말해서 이제 천국에 관해서 내가 너희에게 이야기할 것인데 너희가 영적으로 듣고 깨닫는 자들은 나의 말이 무엇인지 정확히 알게 될 것이다. 이제 너희는 스스로 삼가며 나의 말에 집중하여 들어라. 경고하고 계신 것이죠. 왜 이렇게 예수님께서는 천국에 대하여 말씀하시기 전에 이렇게 경고하고 계실까요? 우리가 비유에 대한 의미와 의도를 정확히 알기 위해서는 항상 예수님께서 비유로 말씀하실 때 비유를 듣는 대상, 즉 청중이 누구인지 정확히 알고 있어야 합니다. 이 비유가 제자들을 향한 것인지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을 향한 것인지 무리를 향한 것인지 알아야 예수님이 어떤 의도를 가지고 말씀하셨고 또 어떤 의미를 내포하고 있는지 정확히 알 수 있습니다.
오늘 비유를 듣는 이들은 큰 무리들입니다. 이스라엘 사람들, 다시 말하면 유대인들이죠. 이 유대인들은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이렇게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하나님 나라가 실현될 때에는 여러 가지 현상들, 특별히 그 중에서 선지자들의 메시지에 근거해서 기대하고 또 상상하고 있었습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 나라가 임할 때 하나님의 통치가 악인에 대한 심판은 물론이요, 의인에 대한 신원의 모습으로 나타날 것이다 라고 기대하고 있었죠. 이 일이 조용하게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전 우주적인 모든 이들이 보게 되는 기적과 여러 징조들을 통해서 결국은 악인들은 심판받게 될 것이고 의인들은 신원을 받을 것이라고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이런 생각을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는 유대인들, 지금 예수님의 비유를 듣고 있는 큰 무리들에게 예수님께서 귀 있는 자들아 들으라고 말씀하신 것은 어떻게 보면 당연한 말씀입니다. 너희가 가지고 있는 생각, 너희가 상상하고 있는 대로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질 것이다 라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말씀에 내 영혼이 귀를 기울이고 듣고 또 영적으로 깨달아야 된다라고 경고하고 계신 것이죠. 예수님은 하나님 나라는 너희가 생각하고 있는 것처럼 나타나지 않는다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 나라는 부지 중에 자라나는 씨와 겨자씨 같다고 말씀하십니다. 씨가 어떻게 땅속에서 자라나는지 씨 뿌리는 자는 알 수 없습니다. 밤낮 자고 깨고 하는 중에 씨는 나서 조금씩 조금씩 자라납니다. 씨를 뿌린 자가 알 수 없을 때 싹이 나고 이삭이 나고 또 결국에는 곡식까지 맺게 되는 것이죠. 이것은 다시 말해서 하나님의 나라는 너희가 기대하는 방식, 너희의 능력에 달려 있는 것이 아니라 전적으로 하나님의 주권 아래 있음을 예수님께서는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천국, 하나님 나라라고 표현합니다. 하나님이 계신 나라라는 의미를 가지는 동시에 왕이신 하나님이 다스리시는 나라를 의미합니다.
하지만 이 비유를 듣는 유대인들은 말은 하나님 나라라고 하지만 그들이 그들의 생각과 그들의 의견, 가치관을 담고서 하나님 나라를 기대하고 있었습니다. 겨자씨는 어떻습니까? 아주 작습니다. 그래서 눈에 쉽게 보이지 않습니다. 부지 중에 자라는 씨 비유를 듣고 이해 못하던 청중들도 겨자씨 비유를 들었을 때는 단번에 알아차렸을 거예요. 예수라는 사람이 이야기하는 이 하나님 나라와 그들이 가지고 있던 그들의 생각 속에 있던 하나님 나라는 완전히 달랐기 때문이죠. 겨자씨는 작습니다. 눈에 보이지 않을 만큼, 눈에 쉽게 보이지 않을 만큼 정말 작은 씨앗이죠. 그렇기 때문에 보잘것없습니다. 잃어버리기도 쉽고 잃어버려도 대수롭지 않은 것이 바로 이 겨자씨입니다. 그런데 하나님 나라는 겨자씨와 같다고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유대 지도자들과 대다수 백성들은 하나님 나라가 나타났음을 알지 못했습니다. 그들이 생각하고 있는 것과는 전혀 달랐기 때문입니다. 이들의 생각과는 다르게 하나님 나라는 어부들을 제자로 삼고 있는 저기 그 누구도 반가워하지 않고 달가워하지 않는 시골 출신인 나사렛 예수에서부터 시작되었기 때문이죠. 심지어 겨자나무도 크지 않습니다. 큰 나무가 아니에요. 하지만 주님께서는 다른 풀보다 크게 자라 큰 가지를 내어 공중의 새들이 와서 쉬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말씀하신 이유는 하나님의 나라가 그 어떤 세상보다 크고 강력한 나라이며 그 안에 있는 백성들은 편안히 쉴 수 있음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시면서 하나님의 나라는 시작되었습니다. 그리고 계속해서 하나님의 나라는 점점 커져가고 있습니다. 예수님으로부터 시작된 하나님의 나라는 작은 유대 땅을 뒤엎었습니다. 로마 제국을 뒤엎었고 더 뻗어나가 유럽과 미 대륙을 뒤엎었습니다. 그리고 곧 땅끝까지 뒤엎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생각하는 하나님 나라는 어떤 나라입니까? 하나님이 생각하시는 하나님 나라입니까? 아니면 내가 생각하는 하나님 나라입니까? 내 영혼의 귀는 어딜 향해 귀 기울이고 있습니까? 여러분, 하나님 나라가 이미 시작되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 나라를 하나님 나라가 아니라 내가 생각하고 있는 하나님 나라, 내 입맛에 맞는 하나님 나라를 생각한다면 우리는 하나님 나라를 누릴 수 없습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는 부단히 말씀을 향해 우리 영혼의 귀를 기울이고 들어야 합니다. 그때 우리 삶에 임하는 하나님 나라를 우리는 경험할 수 있습니다. 우리 영혼의 귀를 기울이고 주의 말씀에 순종하고 나아갈 때 우리는 하나님의 통치 아래 평안을 누리고 쉼을 누릴 수 있습니다. 어수선한 이때 영혼의 귀를 주님의 말씀에 기울이고 하나님 나라를 간절히 소망하고 하나님의 다스림과 안식을 누리는 하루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이 아침 하나님을 잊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찾게 하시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하시니 너무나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미 하나님의 나라가 시작되었습니다. 하지만 정말 우리가 그 하나님의 나라를 하나님의 나라로 생각하고 있는지, 아니면 내가 생각하고 내가 원하는 하나님의 나라를 생각하고 있는 것은 아닌지 이 시간 주님의 말씀에 비추어 우리의 마음을 내려놓습니다. 주님, 내가 생각하고 있는 하나님 나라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하나님 나라, 하나님이 계시는 하나님의 나라를 우리가 소망하기 원합니다. 하나님, 더 나아가서 우리 영혼의 귀를 주님의 말씀에 기울이기 원합니다. 주님의 말씀에 귀 기울이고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여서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를 누리고 하나님의 통치 아래 평안을 누릴 수 있도록 주님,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무엇보다 어수선한 이때 우리가 우리 육신의 귀를 세상 가운데 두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고요하고 조용한 시간을 내어 주의 말씀 앞에 우리의 영혼의 귀를 기울이고 주의 음성을 들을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주기도문으로 새벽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